안녕하세요. 이곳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업데이트하는 손흥민 팬 축구 채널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과 알크마르 유로파 리그 1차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도박사들의 배당을 살펴보면 토트넘의 승리 확률을 2.2 배당으로 보고 있었고, 알크마르 승리 배당을 3.25 배당으로 볼 만큼 이번 경기정 배당은 토트넘이 이겨줘야 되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꼭 쉽지는 않은 것이, 지금 알크마르는 네덜란드 리그 6위에 랭크되어 있었고, 그리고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 13위에 랭크되어 있었습니다. 순위만 보면 알크마르가 더 강한 팀인 것 같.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이, 네덜란드 리그 4위 페예노르트가 1대 0으로 박살 내버리면서 두 리그 간의 수준 차이를 보여줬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토트넘이 만약에 진다면 엄청난 개망신이다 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단 경기장에 입장하는 단소의 모습이 포착되었고, 그리고 나서 또 손흥민 선수의 사진을 올려주는 토트넘 인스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넌 존슨도 사진을 올려주는 토트넘 인스타가 있는데, 이 녀석이 오늘 잘해줘야 됩니다. 세비가 부상으로 아웃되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의 라인업이 공개되었는데, 토트넘은 비카리 키퍼, 스펜스, 그레이, 단소, 우도, 백, 베리, 벤타, 매디슨 3미들, 존슨, 마티스 텔, 손흥민 선수의 4-3-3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제발 손흥민 선수의 골이 나왔으면 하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전반전, 일단 긴장한 듯한 알크마르 감독이 포착되기도 했고, 그리고 나서 역시 긴장한 듯한 엔제 감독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렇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3분, 존슨이 웬일로 열심히 달리면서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조금 의외의 장면이라고 할 수 있었고, 그리고 4분, 알크마르가 골을 넣어버릴 뻔했습니다. 왼쪽 측면이 뚫려버린 토트넘이 있고, 그리고 cutback으로 들어간 것을 토트넘 출신 트로이 페로이가 슈팅을 때린 것이 일단 빗나가 버리면서 초반 실점할 뻔했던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bulk up된 수비 라인을 올리고 유기적으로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알크마르의 수비를 뚫지 못하는 토트넘의 전술이었습니다. 초반 엔제 감독이 알크마르라는 팀을 분석하지 않았고, 그리고 선발 라인업을 잘못 들고 나왔다고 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경기를 살펴보면 10분, 제가 어제 멘탈이 상당히 좋다고 언급해드렸던 단소가 이렇게 패스미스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공을 잡으면서 이제 알크마르의 역습이 시작되었고, 이렇게 알크마르가 또 왼쪽 측면에서 슈팅을 때린 것이 살짝 빗나가면서 단소 때문에 실점할 뻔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단소는 인터뷰에서 보인 자신감과 다르게 실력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조금 안타까웠다고 할 수 있었네요. 단소야, 정신 차리자. 그리고 15분, 존슨이 이렇게 무리하게 상대가 많은 공간에서 드리블을 치다가 프리하게 위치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슈팅을 때렸는데 이 중거리 슈팅이 상대 수비벽 맞고 키퍼에게 전달되어 버렸습니다. 조금 손흥민 선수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토트넘의 전술이 아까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토트넘이 계속 경기에 실마리를 풀지 못하자 스카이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엔제 감독의 전술을 비난했습니다. 홈팀 알크마르는 지난 몇 분 동안 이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기 시작했고 토트넘의 실수를 강요하고 있다 라면서 토트넘이 전술적으로 밀리고 있다며 엔제 감독의 전술이 잘못됐다고 코멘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7분 코너킥 상황에서 공이 들어온 것이 알크마르 수비 맞고 세컨드볼이 베리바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리바가 자책골을 기록하자 스카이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안타까운 자책골로 알크마르가 앞서가기 시작했다. 백포스트에서 튕겨나갔는데 베리바가 어떻게든 공을 걷어내려고 시도했지만 엉뚱하게도 엉뚱한 실수를 범하고 말았다. 라면서 베리바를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카이 스포츠의 해설로 나온 오하라는 이건 허용하기에 너무 끔찍한 골이었다. 모든 걸 고려한다면 이건 엄청난 실수였다. 라면서 베리바를 비난했습니다. 이렇게 1대 0으로 토트넘이 밀리고 있었고 이제 베리바, 트로이, 카테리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마티스텔은 조금 애매했고 상대 수비가 쉽게 막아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니, 마티스텔을 손흥민의 대체자로 쓴다고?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마티스텔의 경기력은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돌파였다. 존슨을 활용해서 이렇게 돌파해보려고 시도하는 토트넘이었지만 존슨은 바로 쉽게 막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존슨, 마티스텔은 전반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9분, 이번에도 럭키 스루패스가 들어간 것을 단소가 늦게 반응했고 트로이 페럿이 슈팅을 때린 것을 비카리가 간신히 막아내면서 또 점하지 않은 토트넘이었습니다.
만약 이 골이 들어갔다면 아마 오늘 경기는 이 시점에서 끝날 뻔했습니다. 정말 쓰레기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토트넘이 있었고, 그리고 32분 매디슨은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공을 질질 끌면서 위험 지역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일단 프리킥은 잘 얻어냈지만 패스 안 주는 매디슨은 미친 것 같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프리킥을 차려고 이제 손흥민 선수와 매디슨이 같이 이야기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매디슨이 뭔가 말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말하고 있고 프리킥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결국 또 손흥민 대신에 매디슨이 프리킥을 처리하였는데 매디슨은 일단 손흥민 선수에게 공을 줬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매디슨에게 다시 돌려주면서 아마 수비벽을 움직이게 해서 허물어뜨리고 매디슨의 슈팅을 유도하려는 의도였던 것 같은데 매디슨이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준 공을 받는데 실패하면서 이 약속된 프리킥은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업데이트하는 손흥민 팬 축구 채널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과 알크마르 유로파 리그 1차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도박사들의 배당을 살펴보면 토트넘의 승리 확률을 2.2 배당으로 보고 있었고 알크마르 승리 배당을 3.25 배당으로 볼 만큼 이번 경기정 배당은 토트넘이 이겨줘야 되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꼭 쉽지는 않은 것이 지금 알크마르는 네덜란드 리그 6위에 랭크되어 있었고 그리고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 13위에 랭크되어 있었습니다. 순위만 보면 알크마르가 더 강한 팀인 것 같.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이 네덜란드 리그 4위 페예노르트가 1대 0으로 박살 내버리면서 두 리그 간의 수준 차이를 보여줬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토트넘이 만약에 진다면 엄청난 개망신이다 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단 경기장에 입장하는 단소의 모습이 포착되었고 그리고 나서 또 손흥민 선수의 사진을 올려주는 토트넘 인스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넌 존슨도 사진을 올려주는 토트넘 인스타가 있는데 이 녀석이 오늘 잘해줘야 됩니다. 세비가 부상으로 아웃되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의 라인업이 공개되었는데 토트넘은 비카리 키퍼, 스펜스, 그레이, 단소, 우도, 백, 베리, 벤타, 매디슨 3미들, 존슨, 마티스 텔, 손흥민 선수의 4-3-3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제발 손흥민 선수의 골이 나왔으면 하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전반전, 일단 긴장한 듯한 알크마르 감독이 포착되기도 했고, 그리고 나서 역시 긴장한 듯한 엔제 감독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렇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3분, 존슨이 웬일로 열심히 달리면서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조금 의외의 장면이라고 할 수 있었고, 그리고 4분, 알크마르가 골을 넣어버릴 뻔했습니다. 왼쪽 측면이 뚫려버린 토트넘이 있고, 그리고 cutback으로 들어간 것을 토트넘 출신 트로이 페로이가 슈팅을 때린 것이 일단 빗나가 버리면서 초반 실점할 뻔했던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bulk up된 수비 라인을 올리고 유기적으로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알크마르의 수비를 뚫지 못하는 토트넘의 전술이었습니다. 초반 엔제 감독이 알크마르라는 팀을 분석하지 않았고, 그리고 선발 라인업을 잘못 들고 나왔다고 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경기를 살펴보면 10분, 제가 어제 멘탈이 상당히 좋다고 언급해드렸던 단소가 이렇게 패스미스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공을 잡으면서 이제 알크마르의 역습이 시작되었고, 이렇게 알크마르가 또 왼쪽 측면에서 슈팅을 때린 것이 살짝 빗나가면서 단소 때문에 실점할 뻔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단소는 인터뷰에서 보인 자신감과 다르게 실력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조금 안타까웠다고 할 수 있었네요. 단소야, 정신 차리자. 그리고 15분, 존슨이 이렇게 무리하게 상대가 많은 공간에서 드리블을 치다가 프리하게 위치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슈팅을 때렸는데 이 중거리 슈팅이 상대 수비벽 맞고 키퍼에게 전달되어 버렸습니다. 조금 손흥민 선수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토트넘의 전술이 아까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토트넘이 계속 경기에 실마리를 풀지 못하자 스카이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엔제 감독의 전술을 비난했습니다. 홈팀 알크마르는 지난 몇 분 동안 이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기 시작했고 토트넘의 실수를 강요하고 있다 라면서 토트넘이 전술적으로 밀리고 있다며 엔제 감독의 전술이 잘못됐다고 코멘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7분 코너킥 상황에서 공이 들어온 것이 알크마르 수비 맞고 세컨드볼이 베리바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리바가 자책골을 기록하자 스카이 스포츠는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안타까운 자책골로 알크마르가 앞서가기 시작했다.
백포스트에서 튕겨나갔는데 베리바가 어떻게든 공을 걷어내려고 시도했지만 엉뚱하게도 엉뚱한 실수를 범하고 말았다. 라면서 베리바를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카이 스포츠의 해설로 나온 오하라는 이건 허용하기에 너무 끔찍한 골이었다. 모든 걸 고려한다면 이건 엄청난 실수였다. 라면서 베리바를 비난했습니다. 이렇게 1대 0으로 토트넘이 밀리고 있었고 이제 베리바, 트로이, 카테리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마티스텔은 조금 애매했고 상대 수비가 쉽게 막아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니, 마티스텔을 손흥민의 대체자로 쓴다고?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마티스텔의 경기력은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돌파였다. 존슨을 활용해서 이렇게 돌파해보려고 시도하는 토트넘이었지만 존슨은 바로 쉽게 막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존슨, 마티스텔은 전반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9분, 이번에도 럭키 스루패스가 들어간 것을 단소가 늦게 반응했고 트로이 페럿이 슈팅을 때린 것을 비카리가 간신히 막아내면서 또 점하지 않은 토트넘이었습니다. 만약 이 골이 들어갔다면 아마 오늘 경기는 이 시점에서 끝날 뻔했습니다. 정말 쓰레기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토트넘이 있었고, 그리고 32분 매디슨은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공을 질질 끌면서 위험 지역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일단 프리킥은 잘 얻어냈지만 패스 안 주는 매디슨은 미친 것 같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프리킥을 차려고 이제 손흥민 선수와 매디슨이 같이 이야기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매디슨이 뭔가 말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말하고 있고 프리킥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결국 또 손흥민 대신에 매디슨이 프리킥을 처리하였는데 매디슨은 일단 손흥민 선수에게 공을 줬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매디슨에게 다시 돌려주면서 아마 수비벽을 움직이게 해서 허물어뜨리고 매디슨의 슈팅을 유도하려는 의도였던 것 같은데 매디슨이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준 공을 받는데 실패하면서 이 약속된 프리킥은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